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모든
열두 개의 학교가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다시 뜁니다. 선수들은 세상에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다시 코트에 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USF 대학배구 U-리그 공식 개막전 인하대학교와 목포대학교의 경기를 인하대학교 체육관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목포대학교 라인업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웃사이더 히터 윤도경, 아포짓 스파이커 한종윤, 미들블로커 양민호, 미들블로커 이건호, 세터 김명환, 아웃사이더 히터 이주영입니다. 자, 이어서 인하대학교 라인업 읽어드리겠습니다. 황보훈, 최여름, 박태성, 김민혁, 서현일, 서원진 선수입니다.
공격수들이 주장을 맡으면서 경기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삼 KUSF 대학배구 U-리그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득점은 인하대학교입니다.
네. 좋았.
다시 한번 이번엔 통했습니다.
네.
이번엔 리시브가 들어왔습니다. 속공!
서현일. 네, 서브에이스예요.
어! 서브에이스! 서현일, 서현일의 서브. 이번엔 약하게 강약 조절까지 보여줍니다.
네.
플러터 들어갔고 백토스 왼손!
좋아요, 한종윤.
공격 성공! 일단 받아냅니다. 연타 붙었어요. 어, 영리하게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들어갔습니다. 자, 살짝 맞지 않았는데요. 연타로 갑니다. 받아냅니다. 언더핸드 토스 이후에 강타!
살았어요.
삼 단 처리. 계속합니다. 조금 길어요. 인하대가 득점으로 연결시킵니다. 원진입니다. 어, 리시브 좀 낮아요. 삼 단 밀어넣기. 이래 서원진의 서브입니다. 이번엔 정확했습니다. 빠르게 갑니다.
좋아요.
양민우 선수의 서브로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좋아요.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서브에이스예요.
서브에이스! 양 최여름.
어우, 서브에이스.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서브에이스. 네. 리시브 됐습니다.
다시.
살려냈고 왼쪽! 윤도경이 본인의 실수를 만회합니다.
좋아요. 윤도경.
자, 그리고 한종윤 선수의 서브입니다.
서브에이스.
서브에이스! 한종윤이 서브에이스로 따라갑니다. 선주성의 대학 첫 번째 서브 들어갔습니다. 바로 갑니다. 막아내고 있는 인하대. 왼쪽 막힙니다.
블로킹.
자, 리시브 조금 길어요. 살려냈고 터치아웃 득점 인하대가 가져갑니다.
지금도 좀 어려웠던 어, 이 단 연결은, 연결이었는데 서현이 선수가 잘 처리를 했습니다.
자, 일 세트는 이십오 대 이십 인하대학교가 먼저 가져갔습니다.
목포대학교는 김도원 일 학년 세터로 어, 투세트 스타팅을 하고 있네요.
네, 서브 살짝 들어갔습니다. 이번엔 첫 번째 득점 목포대학교입니다. 자, 처리 올려줬고 왼쪽 블로킹 들어갑니다.
이거죠?
정확하게 왼쪽 공격 득점. 김민혁의 서브 백대 타고 들어옵니다. 왼쪽 공격 받아냈습니다. 붙었습니다. 득점 인하대. 흔들렸습니다. 삼 단 처리 바로 갑니다. 막혔습니다. 목적타 리시브 됐고 왼쪽 들어갑니다.
서현일,
서현일의 득점 들어갔습니다. 백토스 득점 연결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하대 중앙 파이프
서현일,
들어갑니다. 서현일 백토스 이후에 오른쪽 공격 김민혁이 득점으로 연결시킵니다. 계속 최여름 이번에도 날카롭게 다이렉트 들어갑니다. 받았고 후위 공격 들어갑니다.
한종윤,
한정윤의 득점.
어?
이번에도 강하게 일단 올려놨습니다. 삼 단 처리 목포대. 인하대가 갑니다. 왼쪽 들어갑니다. 약하게 갑니다. 올려놨고 가운데로
어, 김민호죠?
가운데로 뺐습니다. 길게 올려뒀습니다. 오른쪽 공격 득점. 연의 서브 이번에도 강하게, 하지만 리시브 해내고 있는 목포대입니다. 왼쪽 공격 들어갑니다. 한종윤 정확합니다.
한종윤,
강하게 살았습니다.
어, 살았어요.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다시 김민혁,
다시 한번 김민혁. 주장 최여름 서브 들어갑니다.
서브 에이스. 올해도 강한 서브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에도 강하게 그대로 천장에 닿았습니다.
아,
자, 연속 서브 에이스가 나왔습니다. 이 세트 이십오 대 십구 인하대학교의 승리였습니다.
저 여섯 개의 블로킹을 잡아내면서 어, 인하대학교의 모습이 일단 어, 가져갔습니다.
삼 세트 시작됐습니다. 인하대의 공격, 파이프 공격 다시 올려줍니다. 박태성의 선택은 왼쪽.
득점 성공.
가, 어, 가져간 인하대였고요. 들어갔어요.
박태성의 서브 에이스.
박태성의 서브 에이스.
다시 한번 박태성의 서브, 이번에도 까다롭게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한종윤.
들어갑니다. 대각 공격 성공. 토스 올려줬는데요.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백토스. 직선 짧게 떨어집니다. 김민혁.
김민.
변화를 시도해보는 목포대. 최여름의 서브 에이스! 받아내지 못합니다. 강한 서브 오 대 일. 다시 한번 강한 서브. 이번엔 버텨냈는데 다이렉트! 인하대가 놓치지 않습니다.
좀 아쉬워요. 저런 모습은.
네, 목적타. 리시브 좋아요. 넘어가지 않습니다. 됐습니다. 올려주고 양민호 득점 성공!
그렇습니다. 많이 가져가면서 좀, 어, 여러 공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리시브가 흔들렸는데요. 그대로 서원진이 막아냅니다. 네, 서브는 정확하게
조현일.
그대로 코트를 때렸습니다.
짧아요.
짧게 들어옵니다. 받아주고 후위 공격 성공!
한종윤 아무래도 팀의 주 공격을 하고 있고,
김도원의 서브 리시브 라인 흔들어놨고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이재현 세트에 보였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강하게 공격 막았습니다.
살았어요.
다시 한번 양민호, 양민호, 양민호!
양민호
블로킹 성공! 이 학년 콤비의 득점이었습니다. 서브 에이스! 이재현이 서브 에이스도 보여줍니다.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서브 잘 들어왔고 오른손으로 밀었는데요. 그대로 득점입니다.
선수들의 모습들 보여주고 있죠.
네, 서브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왼쪽 들어갑니다.
전주성
선주성이 오늘 경기를 끝냅니다.
그렇습니다.
세트스코어 삼 대 영, 인하대학교가 이천이십삼 KUSF 대학배구 U-리그 첫 경기를 승리합니다.